어, 요 앞에 저, 저 앞에 저 한번 보지 바랍니다.
돈을 보냈는데요.
뒤로 한번 보지 바랍니다. 배병태 재무이사님 미수를 축하합니다.
주상업에 해서 보내셨나?
이 출판 어, 기념회를 먼저 하고 그다음에 오늘 행사를 합니다.
뭘 보내셨는지는 제가 잠깐 못 봤는데요.
행사를 오늘 행사를 시작하기 하겠습니다. 어, 대표는 뭐다 합니까?
예. 저희들한테 보내주세요.
에, 존경하는 효본부 박기수 교수님, 에, 코로나 비상 시국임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에, 제가 금년에 구십을 바라보는 팔팔 미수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면은 칠십 이후부터 오늘 미수에 이르기까지 이십 년에는 너무나 많은 보람과 행복을 맛보, 맛보, 맛보며 살아왔다고 자부를 해봅니다. 특히 효문화본부에서 십이 년간 봉사활동은 나의 평생에 가장 큰 행복을 안겨준 곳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있고 행복한 추억들을 그냥 잊고 지나기에는 너무나 아쉬워 그 흔적을 남기고 싶은 욕망에서 이번 미수에부터 기념으로 황혼의 추억 그리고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작은 책 한 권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 속에는 그간 봉사활동 과정에서 큰 보람과 행복의 순간, 순간순간들을 모두 담아두었습니다. 이 책을 펴냄에 있어가지고 미술을 송출하는 좋은 글을 보내주신 강혁표 전 부산대 총장님과 시석삼 효문화지원본부 대표이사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또한 월간조선 부산 지사장으로 계시는 박경주 선생님께서 진수무향이라는 축시를 보내주셔가지고 감사, 정말 영광스럽기도 하고 감사를 느낍니다. 예, 그리고 효본부에서 십여 년간 같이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 고진우, 최경남 두 본부장님과 낭만의 사무총장님 격려와 원고 정리에 큰 도움을 주신 정인숙 교육담당 교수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좀 전에 소개해 올렸지만은 그 박경주 월간조선 그, 어, 부산 지사에 계신 이분이 진수, 진수무향이라는 좋은 시를 보냈는데 나중에 책에 있을 만한 너무나 내한테 감명 깊어가지고 이걸 여러분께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수무향, 절개를 상징하는 송죽에 어우러진 송산 앞에는 옥토 전령이 펼쳐져 있다. 송산의 절개를 받아 그곳에는 작은 거인이 탄생하였다.
일생의 일 학기에는 국가에 충성을 하고 인생의 이 학기에는 효문화 장려운동에 봉사하면서 오늘도 아름다운 황혼의 하루를 쉼없이 달리는 송촌 배 선생님의 가슴에 나는 아름다운 장미꽃보다 기름 속에서 피어난 한 송이 연꽃을 달아드리고 싶다. 월간조선 부산지사장 박경주. 이분에게 한번 박수 보내주십니다. 정말 이 송산리가 내가 태어난 고향이 마을인데 참 일이 이어가지고 이런 좋은 축시를 보냈습니다. 에, 그리고 책 말, 말미에 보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에, 출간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참 정말 엎드려 감사 인사와 함께 한 분 한 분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갔으면 야, 아, 가방에.
장혁표 총장님과 우리 희석산 대표님께서 각각 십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최경남 부본장께서 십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정인숙 효본부 교수, 교수님께서 십만 원, 배정계 효본부 이사님께서 십만 원, 방정자 효본부 오기 회장님 십만 원, 안상의 효본부 육 기 회장님께서 오만 원, 신조근 효본부 구 기 회장님께서 십만 원, 김나경 효본부 십삼 기 회장님께서 십만 원, 이재국 효본부 십오 기 회장님께서 십만 원, 이상열 효본부 이십 기 회장님께서 십만 원, 어, 또 양승남 이십이 기 회장님께서 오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연 아카데미, 부산대 경연 아카데미를 나왔는데 십팔 기 나왔는데 그 일도, 일도에서 십만 원 보내주셨고, 또 거주에서 또 친한길 모임인데 여기서 또 십만 원, 그 다음에 조태규 보구의 회장님께서 십만 원, 보구의 일동 십만 원, 보구의 개인적으로 김수만 선생님께서 십만 원, 보구의 김영욱 씨가 십만 원, 강원석 전우입니다. 이분이 삼십만 원, 최아일 전우가 이십만 원, 김영섭 전우가 십만 원, 배시 종친에서 이십만 원, 배시 칠족회에서 십만 원, 안명호 고향 친구 이 사람 십만 원, 백금남 이분도 고향 친구 이에서 십만 원, 아, 한주락 제가 옛날에 군대생활 할 때 제가 모시다 못해서 상관인데 저 감사를 참 못합니다. 이분이 십만 원. 그래서 총 이백구십만 원이 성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회장 주소 나도 십만 원 내가 회장
그래서 여기에 제가 오늘 십만 원 보태가지고 삼백만 원을 갖다가 오늘 효본부 발전 기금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장 회장 일단 이렇게 달랐어.
아, 이건 다 모든 분께 한 박수 보내주셨습니다.
그래도 다 돼 있어, 그냥.
예, 우리 저 배병태 이사님께 우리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신규한 대표 배 신규 대표님의 축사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바랍니다.
전달
볼펜이 있다.
각자 책을 들고.
저, 저, 저거 이거 끝나고 만들고, 다 이거, 이거 끝나고 만들고.
아, 예, 예. 이거 성금 전달
전달을 지금 해야 돼.
아, 이거, 이거.
아, 지금 전달하죠.
아, 그러면은 먼저 저, 저 배병태 이사님이 이, 이 성금 삼백만 원을 효본부에 기부하겠다는 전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 박수로 맞아 바랍니다. 예, 예.
네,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요. 네. 아니, 아까 지금 뭐 양성만 선생님하고 좀 그것도 같이 해버리지.
예, 같이 했어요.
아, 다 같이, 그거까지 이어가지고.
예, 이어서 얘기했어.
아, 예.
회장단에서도 조금
아, 발표했어.
그러니까 그것도 다 같이 이 안에, 요 안에 양성만 선생님 얼마야? 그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오만 원, 나중에 얘기했어.
양성만 선생님 오만 원, 또 아까 저 어제 회장단에서 얼마야?
아니, 그건 아직 아직 발표 안 했어.
회장단에서 예, 예, 지금 잠깐 잠깐만요.
요, 요, 그것도 가져서 지금 해버립시다. 왜냐, 지금 축하를 우리가 하는 입장이니까 나중에 띄엄띄엄 하면 축하가 안 돼요.
듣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할 시간에 같이 축하를 해야지.
회장단에서
양성란 선생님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다,
예.
발표도 하고.
예. 오늘 생일이 예, 대이사한테 드리려고.
십만 원이니까.
예, 십만 원.
예, 예, 예.
회장단 십만 원,
이야기해 드리죠.
예, 예. 아, 방금 그 우리 저 십사 기 김영호 총괄 회장께서 개인적으로 십만 원, 그 다음에 회장은 일동에서 십만 원, 이십만 원이 예, 기부를 해줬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사진 찍어주십시오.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삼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예,
예, 사진 찍어주십시오. 예, 됐습니다.
정 회장님도 같이 같이 해달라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 비가 오는데 조금 우리 아침 일찍이 대이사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오늘 비가 와가지고 혹시 사람들이 작게 오면 어떻게 하나 했는데 의외로 비가 오는데도 어, 다들 이렇게 참 대이사님의 미수를 축하를 해주고 또 우리 각 기수 대표단 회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오주신 우리 각 기수 대표단들에게 너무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날씨도 안 좋은데 또 요즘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백신 맞느라고 힘드신데 모든 것을 다 이렇게 극복하고 이렇게 오주신 우리 각 기수 대표님들에게 다 같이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요 앞에 적어놨지. 우리 그 미수를 갖다가 오늘 이렇게 축하하기 위해 가지고 또 출판 기념까지 개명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우리 그 배병태 이사님, 사실 조금 전에 우리가 이 삼백이십만 원, 이 돈은 효본부를 위해서 백 퍼센트 써 있습니다. 우리가 뭐 배병태 이사님한테 <laughs> 드리지만은 다시 또 효본부를 위해가 배병태 이사님이 재무이사를 하기 때문에 효본부에 없는 살림을 갖다가 사신다고 너무 힘드신데 아마 이건 아마 배병태 이사님의 보람인 것 같아요. 오늘 또 또 이제 좋은 일까지 겹쳐가지고 우리 배병태 이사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미수라는 것은 살미자를 갖다가 이렇게 거꾸로 해놓으면 팔팔 해가지고 미수입니다. 그러고 이제 또 칠십칠도 있습니다. 칠십칠 뭔지 알죠?
오희.
예, 희수. 어, 희수. 그것도 기쁠 희자도 역시 마찬가지 칠칠이 나옵니다. 육십육 세도 아시죠? 육십육 세 뭡니까? 육십육 세도 미수입니다. 육십육 세 미수는 무슨 미수냐면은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그것도 역시 풀으면은 어, 육 더하기 육 해가지고 육십육 세 미수입니다. 이런 제도는 왜 만들었냐면은 어, 일본은 보면은 상당히 장수를 하는 어떤 그런 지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본에 가면은 장수를 기리기 위해서 야 이번에 팔십팔 세까지 살겠다. 어, 아니면은 구십구 세, 구십구 세를 뭐라고 하시, 아시죠? 구십구 세는 무슨 수입니까? 구십구 세는 백수입니다. 백수. 그러니까 백을 하나를 빼면 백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육십육 세 미수. 이거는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다음에 칠십칠 세 희수. 예, 기쁠 희자. 다음에 팔십팔 세 미수. 똑같은 미수지만 한자가 달라요. 이 미수는 뭐냐면은 살미자입니다. 왜 살미자냐? 아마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배를 갖다가 이렇게 땅에 참 이렇게 심는 거 아시죠? 제가 효사관학교에서 많이 공부를 갖다가 시켰었는데 배를 땅에 처음 심는 이 순간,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공부시키는 것도 처음에 자라는 그게 중요한데 이 순간부터 배가 완전히 익어가지고 고개를 숙여가지고 살로 이렇게 될 때까지 그 배에 손이 몇 번 가는지 아시는 분?
예.
예.
팔십여덟 번.
아흔아홉 번.
아, 아닙니다.
팔십여덟 번.
팔십여덟 분이 갑니다.
예, 팔십여덟.
그래서 배를 처음 심어가지고 총 팔십여덟 분의 손길이 가기 때문에 바로 그 살미자를 써가지고 이 살을 만드는데 팔십여덟 분의 손길이 가니까 우리가 이제 어, 미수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아흔아홉 번.
그래 이제 백수는 이제 백 살이 돼가지고 한 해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백수를 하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옛날 일본 사람들, 지금도 일본 사람들은 하고 있어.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것이 이렇게 전해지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일본 사람들은 장수를 하니까 이런 걸 자꾸 정해가지고 이렇게 팔십팔 세까지 살자, 백수까지 살자 이러는데, 아무튼 오늘 이 이 팔십팔 세의 이 미수라는 것은 제가 한마디로 딱 이야기하면은 정말 뜻이 있습니다. 왜 뜻이 있느냐? 혹시 여러분들 김대중 대통령이라고 돌아가신 분 아십니까?
예.
그분이 몇 살에 돌아간지 압니까? 그분은 이천, 아, 천구백이십사 년에 일단은 호적 나이는 그렇습니다. 나이는 조금 이렇게 그분이 많이 바뀌지만은 천구백이십사 년에 태어나가지고 이천구 년에 죽었어요. 그러면은 몇 살이냐면은 팔십오 세에 죽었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김, 뭐 다른 대통령은 모르겠어요. 뭐 박정희 대통령 다른 대통령은 모르겠는데 우리 배병태 재무이사님은 최소 김대중 대통령보다는 더 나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김대중 대통령보다 일단은 삼 년을 더 많이 살았고요. 왜? 팔십오 세에 죽었는데 우리 지금 현재 배 이사님은 팔십팔 세니까 삼 년을 더 살았고요. 인간이라는 것은 모든 인간은 물욕이 있습니다. 또 그 안에 무엇이냐면 명예욕이에요. 자기 업적을 세우려는 것이 인간이 가진 본성입니다. 개에게 먹이를 주면은 개가 먹이를 묶고 꼬리를 흔드는 거하고 똑같이 인간의 본성은 물욕, 명예욕, 어떤 업적을 남기려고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자기 어떤 그 대통령 되기 위해서 그 업적을 위해 가지고 자기 명예를 위해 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했습니다. 내가 얼마 전에 오일팔 광주 그거 보니까 김대중 대통령 옛날 그 사진이 나와가, 사진 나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평화상도 그 돈 주고 샀잖아. 그, 그,
그래서 그걸 보고 느낀 게 뭐냐면은 모든 인간은 어떤 자기의 명예, 얼마 전에 뭐 그것도 봤지 않습니까? 그 뭡니까? 박원순 대통령, 아, 박원순 그 서울시장, 그 사람도 어떻든 명예, 그다음 윤미향이라고 위안부 그 할머니들을 이용해가지고 하는 그것도 다 명예거든 보면요. 그래서 인간은 명예를 아주 중시하게 여기는 것이 이 고등동물의 인간인데, 우리 지금 이제 배병태 이사님께서 지금 하시는 이 일은 감히 제가 말씀하는데 팔십오 세 때 돌아가신 김대중 대통령보다는 훨씬 나은 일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본인의 대통령을 위해 가지고 뭐 광주 사람이든 하여튼 어떻든 간에 뭐 이름은 민주화지만은 그걸 위해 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끝까지 대통령을 했고, 그러고 팔십오 세 때 돌아가셨는데, 지금 우리 배병태 이사님은 정말로 김대중 대통령이 했던 일보다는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이 일을 십이 년 동안에 봉사를 해왔습니다.
음.
이 십이 년 동안 한 봉사가 결코 이거 만만한 봉사가 아닙니다. 오늘 또 우리 저 아줌마 한 분이 봉사로 왔는데 이 봉사 만만한 거 아니에요. 그 봉사를 갖다가 아마 십이 년 동안 우리 김대중 대통령 보고 해내시면 안 했을 겁니다. 왜? 아무런 어떤 뭐 혜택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하겠습니까? 그러나 김대중 대통령은 자기 대통령이라는 명예를 위해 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해먹었고, 그러고 팔십오 세 때 돌아가셨지만은 지금 우리 이제 배 이사님은 삼 년을 더 살았고, 그러고 지금 똑같이 김대중 대통령이 팔십오 년 동안 한 일, 다음에 우리 배 이사님이 팔십팔 세까지 한 일, 이 두 개를 딱 놔둬놓고 딱 붙여놓고 보면은 과연 어떤 것이 더 빛이 나느냐? 저는 배 이사님 한 것이 더 빛이 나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기본을 갖다가 배 이사님은 십이 년 동안 해주셨습니다. 그것도 봉사로서. 좀 전에 여러분들 돈 전달한 거 봤죠? 이 돈 쓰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 돈 하나 전부 써가지고 전부 다 금수해가지고 이걸 전부 다 배 이사님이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다 결제 받고 이 일을 갖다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해주십니다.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어떤 희생정신, 살신성인정신이 없이는 못합니다. 그러나 아마 내가 볼 때는 다른 이렇게 명예를 위해서 대통령 되고 싶은 사람, 또 뭐 서울시장 되고 싶은 박원순이라든가 또 국회의원 되고 싶은 윤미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자기 몸 살신성인 안 했어요. 희생 안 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떤 뭐 참여연대를 만들고 뭐 위안부 어떤 그런 어떤 할머니 어떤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자기 명예만 차지했지만은 우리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로 우리는 희생하고 진짜로 살신성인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임은 어떤 모임보다도 좀 다르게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모임을 다른 어떤 무슨 참여연대나 뭐 윤미향이 뭐 위안부 연, 이런 것처럼 생각하다가는 까딱 잘못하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저거 지 대통령 되고 싶어가지고 뭐 저래저래 해가지고 뭐 해가 대통령 되고 죽었지, 지금 서울시장 되고 싶어가 저래저래 하다가 죽었지, 아 국회의원 되고 싶어 하다가 뭐 위안부 할머니 저 뭐 이용해 먹었지, 까딱 잘못하면 이런 오해를 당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니다는 걸 갖다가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고, 우리가 자, 한 가지 우리 서승기 회장님, 왜 효사관학교 공부를 하고 효사관학교 왜 오셨습니까? 여기서 왜 삼 개월 동안 공부를 하셨습니까? 하나만 물어볼게요. 아마 서승기 회장님 말씀 안 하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우리는 이곳에서 효를 갖다가 배워가지고 이 좋은 효를 갖다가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그 목적 하나만 가지고 아마 이 자리에 왔을 겁니다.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모든 사람들이 좀 알아야 되겠다는 그거 하나. 만약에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안다면 택시 타고 가다가 택시 운전사를 갖다가 이십 대가 뒤에서 죽이겠습니까? 뭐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사회에 일어나는 모든 이런 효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효를 효사관학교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효를 갖다가 전달하는 우리의 어떤 지도자의 역할을 갖다 이기위해서 우리가 삼 개월 동안 공부를 해가 닦은 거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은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 배 이사님이 십이 년 동안, 저는 이십 년 동안 했고 배 이사님은 십이 년 동안 했는데 그럼 배 이사님보다 저는 한 팔 년 더 했다는 것밖에 없어요. 생각은 배 이사님이나 저나 똑같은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고 단지 한 팔 년 정도 저는 더 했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각 그 기수 대표님들, 그리고 우리 남 총장님, 우리 고진호 선생님, 그리고 또 우리 박 대장님 오늘 아침에 와서 또 문 열어주고 또 우리 매일 이렇게 당근 쓰시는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효본부가 존재하고 이 효본부가 됩니다. 근데 의외로 이렇게 좋고 이렇게 훌륭한 업적이기 때문에 배이사님께서 이 책에다가 적어놓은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가 배이사님 업적이 별거 아니고 배이사님 업적이 너한테 손가락질 받을 것 같으면 이게 못 적습니다. 이게 적을 수가 없는 것이 자식들이 가만 놔두지 않아요. 그러나 배이사님 업적이 대단하기 때문에 이게 적었고 자식들이 모두가 함께 이 책을 만드는데 도와줬다 이겁니다. 이 대단한 겁니다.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도 이 책을 안 만들었다 뿐이지 다 똑같은 입장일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의 이렇게 긍정적인 좋은 일을 하고자 하는 이런 지금 현재 훌륭한 일을 많은 사람들이 효사관학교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일을 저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보니까. 이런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혹시 무슨 윤미향이나 아니면은 뭐 박원순이나 이런 것 같이 어떤 다른 목적을 위해서 하나 이런 색안경을 끼고 외부에서 보는 거는 괜찮는데 우리 효사관학교를 졸업해가지고 효를 전파를 하는 효 지도자들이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그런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자꾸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배이사님이 지금 이제 했던 이 미수는 정말 가치 없는 게 됩니다. 아, 저 희한한 저 효사관학교 가가지고 저거 해갖고 뭐 했구나. 완전히 배이사님 얼굴은 똥칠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배이사님이 적었던 이 업적이 대단한 업적인데 이 업적을 여기 계신 이 훌륭하신 우리 강미수 대표님들 이런 분들께서 정말로 우리가 훌륭한 일을 한다는 자부심을 가지실 때는 이 업적이 더 대단하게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밖에 나와가지고 엉뚱한 이야기하고 엉뚱한 어떤 부정적인 생각하면은 이 업적은 야, 그 효산에 간 거 수은 거 전부 다 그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어 하면은 그건 이상한 어떤 집단에 이상한 업적을 남긴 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데 정말 우리가 하는 이 일이 정말 훌륭하고 정말로 좋은 봉사라는 걸 갖다가 자부심을 가지고 떳떳했을 때 배이사님 업적은 더 한층 업그레이드 된다는 걸 갖다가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리고 제가 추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게 총 이십육, 여섯 분이 그, 저, 저한테 참 성금을 보내주셨는데, 이 다 친구들이고 전우들. 그런데 누가 이거 요즘 세상에 선뜻 내놓을 없습니다. 정말 내가 십만 원 보내주려 했지만 이십만 원도 보내주고 삼십만 원 보내주고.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것은 참 내가 인생 배병태가 참 인생 잘 살았다. 이걸 내가 느끼고 있습니다. 예, 참 인생 참 말년에 너무나 잘 살았구나. 그런 자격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책을 보면은 잘 안 봅니다만은 우리 그 장현표 전 이사장님하고 우리 피서산 우리 대표님 글을 보면은 정말 내가 너무 감동, 내가 참 너무 가분한 과찬의 말씀이 있어가지고 내가 사실 부끄러운데, 거기에 보면 사실 나에 대한 그걸 참 속속들이 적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두 분 글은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오늘 미주를 맞이한 배병태 이사님께서 오늘 축하연을 어, 초밥으로 점심 만찬을 준비했습니다. 배병태 이사님이 열두 시에 초밥에 도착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면 우리 배병태 이사님의 책을 전부 드시기 바랍니다. 들고 요 기념사진 한 잔 하고 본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책, 책, 책 주세요. 기념사진 책을 주세요.
예. 예. 그리고 오늘 성금된 거는요, 여기 미술 책자 보면은 팔십, 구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그거 보시면은 누구누구 어떻게 냈다는 다 있고, 그, 이 책을 읽어보면은, 어, 사람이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어, 이거를 지금 현재 그 방향을 제시하는 글 같아요. 내가 읽어보니까 저도 그, 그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굉장히 인생을 잘 사신 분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자, 그럼 예. 사진 표지가 저한테로 보이도록 책, 책 들어주세요. 아니, 전부 앞에 자기, 아.
아니, 사진을 절로 찍어야 저기 나오지.
예?
저기 나오지.
요 앞으로
자, 요, 차 한번 더 예, 예.
배사님 이리 오쇼.
양쪽으로 한 양쪽으로 찍어, 양쪽으로. 예.
배사님 이쪽
아니 아니 양쪽으로 찍어도 돼요. 보고서도 찍어.
아, 그, 그, 문 열어가 그 뒤에도 찍고, 여, 찍고 하면 됩니다. 여, 여 앞에 나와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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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 찍고.
자, 책을 전부 같이 들어주세요. 앞에.
여, 여도 찍고, 예. 예.
자, 저, 저, 요,
보고서도 또 여수도 한번 찍고. 예.
자, 자, 왼쪽 책을 이쪽으로 보이도록. 표지가 이리 보이도록.
그래서 여기다 이거 좀 이거 이거
양, 양쪽으로 다 나오도록. 예. 어, 문, 문, 문 열면 안 돼요. 또 누가 문을 열라네.
보기 좋습니다.
예, 아, 아, 아직 찍었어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 택시 회장님도 있는데.
안 나오시는데 뭐 몇 개요. 어, 나 들어가면.
자, 시작하시죠, 빨리. 시작하면.
조금 이제.
어.
생각하는 날.